자, 이게 저희 집의 형광등인데요. 형광등이었는데 LED 등으로 지금 교체한 상황입니다. 지금 하나는 정상 작동하고 하나는 이제 원래 두 개 달았었는데 정상 작동 안 해서 뺐습니다. 한 교체한 지는 6년 정도 됐는데 원래 형광등 55W가 붙어 있었는데 그래서 FPL 55W 대체용 LED 등, 그래서 21W 이 번개표 21W 등을 샀는데 그 번개표 등이 그 옆에 붙어있는 1등용 안정기가 호환된다라는 정보로 가지고 이제 설치를 했어요. 이렇게 설치해서 잘 썼는데 이제 등이 나간 거죠. 여기도 이제 똑같이 저 등 하나는 살아있고 나머지 등은 죽어서 등은 빼놓은 상태입니다.
이게 LED 등 새로 주문한 거고요. 여기가 이제 다 빼놓은 건데 요게 이제 고장난 LED 등이 되겠고요. 이게 이제 새로 산 번개표 55W 짜리인데 문제가 뭐냐면 이게 동일한 번개표 FPL 대체 21W급이라고 돼 있는데 문제는 쟤랑 얘랑 살짝 달라요. 제가 신형이고 얘가 약간 구형이었거든요. 근데 쟤는 안정기랑 호환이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반납하려고.
안정기를 교환하면 되긴 하는데 뭐 안정기 한 10년 넘게 썼지만 안정기가 굳이 고장날 건 없거든요. 근데 뭐 LED 이거 파는 데서는 안정기가 소모품 3, 4년마다 한 번씩 갈아야 된다 이런 식으로 하는데 그거 다 사기고, 안정기는 멀쩡하니까 여기 호환되는 LED 등을 사야 되는데, 그래서 이 등이 이제 이렇게 3개 있는데 3개 다 나갔어요. 근데 최근에 이제 호환되는 등을 하나 찾아서 여기다 갈아 꼈습니다. 갈아 껴서 여기도 이제 지금 갈아 끼려고 하는데, 이 쏘빛이라는 이게 국내 회사라고 여기 태극마크도 있죠. 국내 회사인데 여기 보면 FPL 대체용이고 25W 램프라고 돼 있고, 여기 보면 LED 램프 하나면 모든 등 오케이입니다. 그러니까 이게 거의 모든 안정기에 호환이 된다고 여기 광고를 하더라고요. 국산 제품이다. 제가 이게 또 호환이 되는지 안 되는지 궁금해서 이 회사에 전화도 했더니 이 회사 분이 그러시더라고요. 이거는 거의 모든 제품에 호환이 된다. 그냥 달아봐라. <laughs> 그래서 과감하게 사서 지금 달아봤는데 만족스럽다. 이게 이제 10,000원 했거든요. 가격도 저렴하고, 이게 국산이라는 말이 구체적으로 뭔 말인지 모르겠는데 요즘 뭐 만드는 거 다 중국에서 만들잖아요. 근데 이게 국산이라고 홍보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게 Made in China 아닌가? Made in Korea라고 써있어요. 근데 이 사람들이 이제 국가연구개발사업 그 얘기는 국내에 있는 거의 모든 안정기의 다양한 환경에 맞춰서 제작을 했나 봐요. 그래서 호환이 되더라고요. 이게 굉장히 신기합니다. 그래서 자, 이거를 여기다 껴보겠습니다. 이게 뭐 LED 뭐 형광등 자체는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끼면 돼요. 이렇게 끼기만 하면 되죠. 이렇게 끼고 꽉 꼈죠. 꽉 들어가고 그 다음에 거치만 하면 되고 껴있고요. 여기 보면 이건 번개표, 요거는 쏘빛 저런 상황인데 잘 들어오죠? 이제 하나 끄면 <laughs> 깜빡이는 거 없죠? 저게 이제 다른 최신 번개표 혹은 다른 형광등 꼈더니 계속 깜빡깜빡해서 아예 쓸 수가 없는데 지금은 우리 안정기와도 잘 호환됩니다. 여기 하나 더 사서 껴도 되는데 뭐 굳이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나중에 이제 또 고장난 거 있으면 그때 멀티플로 사고, 지금은 이렇게 하면 절약하니까 이거 3개 키기, 3개 키기, 가운데 2개는 2개 키기, 완전히 밝을 때는 5개 키기. 엄청 밝아지겠죠? 끈 거고. 이건 엄청 밝네. 엄청 밝네. 자, 이러면 또 에너지 낭비니까 이렇게 두 개로 켜고 살다가 하나 켜도 되긴 하는데 너무 어둡다고 해서. 자, 이상 형광등을 LED등으로 교체할 때 안정기 때문에 굉장히 고통을 겪고 그러는데, 안정기의 획기적인 <laughs> 모든 안정기에 대해서 호환이 되는 제품이 있는 것 같다. 뭐 이게 뭐 홍보해 주는 건 아닌데, 국산 국가연구개발 사업으로 개발한 쏘빛, 이게 쏘빛입니다. 형광등 표시네. 쏘빛인데 모든 LED에 동작하고 국가연구개발 사업도 있고. 자, 그래서 형광등 보면 36W 아니면 55W예요. 혹은 32W, 45W도 있는데, 이분들이 주장하는 건 45, 55는 25W짜리로 갈아 끼고, 그 다음에 뭐 32, 36은 18W짜리로 갈아 껴라. 그냥 갈아 끼면 된다. 그래서 형광등 어두운 불빛에서 고통 겪고 계신 분들은 이 쏘빛 제품으로 구입해가지고 더 밝게, 더 적은 전기 쓰면서 더 밝게 생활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이 쏘빛 LED를 넣고 한 3일 정도 사용해 봤는데요. 이게 죽었습니다. 이게 죽어서 쿠팡에서 샀는데 반납해야 될 것 같고, 호환은 잘 되는데 금방 죽네요.
이게 불량인 것 같은데 지금 두 개 달아놨는데 하나는 그래도 정상 작동하고 있는데 얘가 불량이어서 일단 반납하고, 그래도 호환이 되는 게 이거밖에 없으니까 쿠팡은 30일까지 무료 반납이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쿠팡에 또 사야죠 뭐. 대부분 호환돼서 좋긴 한데 이렇게 불량이 날 수 있다. 쿠팡에서 사면 무료 반품이니까 참고하셔서 교환하기 바랍니다.